좋습니다.
네, 그리고 또 이제 또 성대모사 하기 좀 힘든 멤버. 저를 좀 안 해본 것 같긴 한데.
아, 형이요? 형 잘 안 했던 것 같긴 해요.
저 누구 했지?
그러니까 은호 형도 좀 어렵고, 약간 은호 형 약간 좀 어렵죠.
은호 씨요. 은호 씨는 쉬워요.
뭐예요?
아, 은호 씨는 쉬워요.
웃음소리가 굉장히 빨라가지고 못 따라하겠더라고요. 너무 빨라가지고.
아, 그래요?
튀김.
아, 웃음소리 그런 거?
예. 예, 그런 거나 아니면 말투 뭐.
웃음소리 그런 건데. 말투 같은 것도 뭐 행동에 좀 그런 게 있긴 하죠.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뭐 식사하고 계셔 보거나 계셔 보시면은 이렇게 하다가 이게 뭐 저 밤비 형이에요.
행동. 예. 예, 예, 예.
형, 나 이번에 이거 샀는데 이거
<laughs> 아, 이거 있지, 이거 있지.
봐봐요.
아, 이거 알아요, 이거 알아요.
약간 이런 게 좀 있죠.
예. 예.
약간 이런.
그러니까 약간, 저 이제 해볼까요?
네.
잠시만.
잠시만요.
여보세요?
전화 한 통화만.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약간 이런 건데.
네, 그런 게 이제 재밌는 게 있어요, 또.
예, 귀여워요.
네.
이거, 이게 나, 이게 나, 이게 나.
예, 이게 나, 이게 나. 이게 사실은 이게 가만히 있을 때 그러진 않아요.
아, 진짜 모르겠다. 예.
예, 사실은 뭔가 분주할 때 좀 자주 그런 편이고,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준다고요.
예.
왜냐하면 이 친구가 이게 지금 빨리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시선을 아무데도 못 보게 만드는 이렇게 앞에 해주는 성향입니다.
예. <laughs> 예. 아, 관찰 굉장히, 사실, 예. 맞아요. 관찰을 안 해도 좀 같이 지내면은, 네, 다 이게 보입니다.
네네. 네. 다 보여요.
행동이.
이렇게 하나씩 다 있죠.
예, 행동이 다 보입니다. 예, 너무 좋습니다.